은별 씨 오늘 뭐 하는지 알아요?
네.
뭐 하는 건데?
L 투 라이센스 따기 도전입니다. 에, 그 초보랑 루키를 땄는데 이거 따는데 세 시간 걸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특별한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우와.
우리 SGAeSPORTS 선생님을 모셔가지고 이제 엘투까지 한번 도전해 볼 거예요.
대마왕 아이템이 발동되면 좌우 방향키가 바뀌게 돼.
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이거 크다.
아니 이거 뭐
오,
방금
어?
아니.
어, 똑같은.
어?
어,
오, 오,
오,
어?
오?
오,
아니.
오.
오, 오, 오,
어? 어? <laughs> 너무 반응이 옆에서 너무 크게 나왔어.
어, 되겠는데?
어, 어, 되겠는데?
깼어, 이래서 깨. 뭐야?
아 이건 깨요. 이건 깨요.
왜 이렇게 이걸 왜 깨지?
오.
어?
아, 이건 좀 어렵다.
요건 좀 어려워. 요건 이거 좀 어려워.
뭐예요?
아, 이거는 제가 앞으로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
이거 한 시간 걸리겠다.
네?
많이 잡네.
뭔데요?
이거 드리프트 처음에 튜브 쏘고 드리프트를 해야 되는데
드리프, 드리프트를 하라고요?
리포트. 어,
어! 어!
점프 드리프트.
오, 차 멈추고, 똑같이, 똑같이, 차 멈추고,
어! 어? <laughs> 아니, 하고?
진짜 똑같은데?
똑같이 차 멈추고
차 멈추고, 어, 오, 오,
아이. 어! 어!
이게 시작하고?
이.
반대쪽으로.
잘하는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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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지금부터.
어! 어! 아! 어! 어!
아, 빨리.
어? 어!
One hour later.
아! 아! 어! 아! 어! 아! 어!
Two hours later.
하, 너무 싫다. 이거 건너뛰는 방법 없죠?
네.
아.
이 라인이 진짜 이 라인이 프로게이머 진짜. 이, 이, 여기는 진짜 어.
와, 뭐야, 이거 개빠르다. 어, 이거, 오, 진짜 빨라, 이거 진짜 빨라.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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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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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이거 그냥 기다려요.
그냥 그냥 가 그냥 컨트롤 연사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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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와, 깼어.
와!
아, 이거 존나 빨랐어, 초반에.
와!
와.
먹어도 돼요? 와!
한 방에 깬다.
얘 왜 이렇게 커? 아. 카트가 밖으로 튀어나갈 것 같은데요?
귀엽죠? 배지가 귀여워.
아이고.
어, 바로 부스터. 뉴커팅.
뭐라는
얘도 하나 차거든요 지금. 드리프트를 했어야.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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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서 아!
우와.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비틀고 싶으면 오른쪽 키랑 시프트랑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하냐고. 아, 못해 이건.
그러니까 그냥 가고 있어요? 앞키만? 근데 오른쪽이랑 시프트 누르고 그 다음 왼쪽 키를, 그러니까 왼쪽 키를 누를 때까지 오른쪽이랑 시프트를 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한 번에 누르고 떼야 돼요. 시프트 오른쪽 왼쪽을 한 번에 다 떼야 돼요.
Nope.
응?
Nope. One hour later.
응?
얼마나 지령을 잡고 있는 거야.
쓰리 고가, 고가?
고가의 질주.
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냥, 그냥 코너마다 시프트 누르고 직선 구간에서 컨트롤 누르면 깨지던데요, 저는.
어, 그렇게 설명하면 지금 우리는 할 거 다 했거든? 우리 커팅에 뭐에 다 했거든?
네. 해보고 있는데,
어때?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는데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니, 한 손으로 하지 말고.
시프트만 <laughs> 누르니까 되는데?
드리프트 승부.
어, 될 것 같은데?
그냥 기다렸다가
어, 이건 됐다.
하고 하고 드리프트 승부 이에스씨.
초 남았는데 뭐가 돼? 됐어, 됐어, 진짜. 됐어.
이거 안 돼요.
아, 아, 아깝다.
<laughs> 봐봐, 이게 안 박았으면 저 후퇴가 있어요, 진짜로.
아, 진짜 아깝네. 야.
Three hours later.
말이 없네.
초보랑 루키 세 시간에서 <laughs> 이 정도면은 선빵 아닌가요? 여러분, 다음엔 꼭 깰게요. 안녕!
Run.